출발이니. The Last Job. 자, 이 게임 어떤 공포 게임일까요? 어, 자, 우리 영어 잘하는 분들 아시죠? 뭔 내용인지? 자, 뭐, 뭔 내용이겠어요? Last Job. 그러니까 뭐, 마지막 일인데, 그거 하다가 벌어지는 뭐 어떤 공포 게임이겠죠? 음. 그렇죠. 저도 근데, 저, 여러분들 아마 저랑 비슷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저도 그래요. 약간 넷플릭스 틀어놓고 귀로 넷플릭스 들으면서 또는 뭐, 뭐 그러고 있어요. 아마 근데 여러분은 막 방송 틀어놓고 녹방, 아, 뭐야, 유튜브 틀어놓고 게임 하시겠죠? 그래서 이제 주로 이제 그럴 수 있는 게임들만 하고 있어요. 아, 말도 존나 많네. 이 게임은 뭔데, 님이. 자, 어쨌든 Last Job. 자, 피에스 I love you. 피에스 key should be, 아, 키를 찾아라. 뭐시기 door front near. 뭐, 오케이. 문 쪽에, 어, 뭐, 문 근처에, 어, some, 문 근처 어딘가에, 어, should 키를 찾아라. 오케이? Continue. 비가 오는 어느 저주받은 산장. 그 저주받은 산장에, 아, 진짜니. The last job. 나 씨발 깜짝 놀랐잖아, 이거는. 뒤를 돌아봤는데 이게 쫙 할 줄은 몰랐어. 자, 우클릭을 하면은, 아, 랜턴이 들어온대요. 자, 열쇠를 찾아야 돼. 열쇠 계세요? 자, 열쇠가, 자, 이런데 잘 보면은 열쇠가 어디 있겠죠? 자, 공포게임 뭐 이게 뭐 애새끼들이나 무서워하지. 우리 같은 나이가 든 사람들은 이런 공포게임이 전혀 무섭지가 않아요. 음, 그냥 뭐 개그 게임이라 생각하고 보면 될 거예요. 자, 문 근처에 열쇠가 있다. 어, 근데 달리기가 없네. 쉬프트. 귀신 오면은 뭐 달리지도 못하고 뒤, 아, 자, 열쇠 찾았죠? 어, 또 frame drop. Frame drop이 왜 일어나지? 잠깐만, 이게 내가 육십으로 맞춰놨는데 끊겨요, 화면이. 프리즘 라이브로 하고 그런 건가? 끊겨요, 화면? 계세요?
방과후 숨바꼭질은 뭐야? 야, 이거 뭐야?
아이고, 맛있어. 치킨이 맛있어.
아, 사람 뜯어먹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치킨, 치킨 모양이에요.
아, 그렇군요. 잔인합니다. 자, 이게 뭐죠? 옷들이 있고 옷 속에 뭐 열, 이런 것이 있나요? 자, 옷걸이, 신발. 자, 여기 보면 뭐가 이렇게 있나요? 없어요. 비가 오는 어느 저주받은 산장. 그 저주받은 산장에 길을 잃고 헤매던 두 남녀가 산장에 들어가며 이야기는 시작이 됩니다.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리 뚜뚜루루루루뚜루루루뚜루루리 뚜루리 뚜루리 뚜루루리. 자, 사과 하나가 있군요. 문이 잠겨 있습니다. 열린 문을 찾아 아이템을 찾아보세요. 거울을 삼 초만 바라보지 마십시오. 아무 일도 안 일어나기 때문이죠. 쪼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리 쭈쭈루루루루 쭈루루루루 쭈루루루리. 그래도 다른 게임처럼 서랍을 다 열어야 되는 그런 착 같은 게임은 아니어서 다행이군요. 아니, 쪽지를 먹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눈갱이 되었습니다. 방심은 금물. 쪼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리 쪼로로로 쪼로로로로로로로리. 상자가 있군요. Something is missing here. 그렇단 얘기죠. 자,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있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으나 그렇단 사실. 비가 오는 어느 저주받은 장, 쪽지를 먹어요. 아, 쪽지를 다 모아야 되는군요. 쪽지 두 개를 더 모아주세요. 비가 오는 어느 저주받은 산장에 길을 잃고 들어간 산장에선 쪽지를 찾아 헤매는 한 남자의 모험이 계속됩니다. 이곳에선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길래 왜 이곳에 와야 됐을까요? 쪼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리. 잠겨있군요. 이 층에 올라가 봅시다. 이 층에 올라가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귀신이 나타나 당신의 심장을 옥죄일 수도 있습니다. 쬐미쬐미 옥죄미.
뭉크의 절규.
아, 내 얼굴이 이렇게 못생겼다니.
비가 오는 어느 저주받은 뭉큐. 이곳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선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나기 때문이죠. 이곳에서도 쪽지를 찾아야 되는 것 같군요. 쪽지를 찾아보세요. 어딘가 숨겨져 있을 쪽지를 찾아 헤매보십시오. 리샤다르님이 한 개 고마워. 마워 마워 고마워. 그렇군요. 이 층에 올라갔습니다. 계세요. 안 계세요. 계세요. 안 계세요. 계세요. 방, 어, 저기 방금 벽에, 벽장에, 저기 방금 벽장에, 저기 방금 벽장에, 벽장을 조심하세요. 저기 방금 벽장에, 저 벽장에 아무것도 없군요. 캐비넷, 캐비넷을 조사해. 캐비넷에, 아, 쪽지, 수고이. 대단하군요. 비가 오는 어느 저주받은 쪽지. 이제 이 쪽지를 벽에 붙여주세요. 자, 마지막 쪽지가 남아있군요. 마지막 쪽지를 찾아서 이 층으로 다시 올라가는 제이슨. 세요, 세요, 계세요. 쪽지 어디 계세요? 쭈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리. 자, 이 비밀번호를 쳐서 이것을 여는 것이군요. 쪽지를 찾아 헤매는 나의 몸은 계속되었습니다. 어딘가에 또 쪽지가 붙어있을 수도 있으니 벽을 잘 유심히 바라보세요. 비가 오는 어느 저주받은 쪽지. 쪽쪽지, 쪽지. 자, 쪽지가 어디 있을까요? 다른 거는 만져지질 않습니다. 쭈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리. 계세요. 자, 드디어 침실에 도착했군요. 불을 켜서 공포감을 덜 만들려고 했으나 불은 켜지지 않아, 아, 쪽지를 발견하였습니다. 하하하, 지게미.
빠빠이.
빠이빠이 뽀빠이가 나오는군요. 신바트의 모험. 티비에 손도 대지 않았으나 티비가 켜지는 공포스러운 현상. 계세요. 이런 개세 안 계세. 마이크가 묻히거나 사운드가 커서 그런 일이 있다면 미리미리 말씀해 주세요. 이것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커튼 뒤에는 숨어있는 귀신의 정체가 있습니다. 개낚시! 아, 아무 일도 없었기 때문이죠.
침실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아래층으로 내려가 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리 쭈루루루루루루리.
Agent Dorothy Kowalski, I D number three nine four five, calling from the sheriff's office.
좋습니다. 삼구사오 삼구사오.
We need you to come down to the station again, Mister Heimler.
그렇습니다. 삼구사오.
Last week, at the
비밀번호를 알려주는군요, 제이슨.
things haven't been entirely
삼구사오를 눌러 비밀번호, 비밀번호 적혀있는 자, 사물함을 열어주세요.
well.
자, 초기화. 야, 이 새끼. 영, 초기화는 없나요? 삼, 구, 개색. 삼, 구, 사, 오. 음. Too easy. Too easy. 열었잖아, 씹새끼야. 열었으나 문이 열리지 않는 더럽한 악령이 깃든 더럽한 창. 안 열리잖아, 병신 같은 삼구사오를 눌렀으나 열리지 않습니다. 개낚시. 열리지 않아서 이 층을 마저 돌아보기로 하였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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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다니. 그냥 동네 보안관 안부전화인데 그게 힌트였을 리가. 그랬군요. 비가 오는 안부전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자, 여기에 힌트가 있나 봅시다. This week is there and gloomy. Gloom. 관우 한 개 고마워요, 별풍선. And ravens faintly 라 라인의 our. 아, 천재네. 숫자가 있네 진짜. 육, 일, 오, 이. 야, 천재 개미 쪼네. 대단하군요. 개미 개미 지개미의 영혼이요. 육일오이.
이제 비밀번호를 알게 되었습니다. 육, 일, 오, 이. I don't think that there can be. 이 번호 중에서 숫자를 섞어야 되는가 보군요. 어, 육, 오, 육, 이, 일, 오, 육, 일, 이, 오. 알파벳 순서대로 하는 듯? 어, 천재 민우. 민우님은 천재였던 것이었어요. 아하하하! 아, 씨발, 깜짝 놀랐네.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방심하고 있던 그 순간 갑자기 깜짝 놀래키는군요. 지게미. 자, L, N, O. 그럼 E, L, 이, 육, 오, 일, 이, 육, 오, 일. 개시끄러, 어, 개시끄럽죠, 여러분. 갑자기 깜짝을 놀래게 만드는 더럽한 깜짝 놀람의 영혼이요. 더럽한 깜짝 놀람의 영혼이요. 소리가 갑자기 빵빵빵. 야, 비밀번호 뭐였지? 다시 한번. 자, 이, 육, 오, 일, 이, 육, 오, 일. 그렇습니다. 비가 오는 어느 저주받은 이육오일, 이, 육, 오, 일. 이런 씨박 새끼들이 정말. 이, 오, 육, 일, 이, 일, 오, 육, 이, 일, 육, 오. 아, 뭔데 이거 지게미. 목소리가 걸걸하노. 담배를 많이 피워서 목소리가 이상해졌습니다. 비가 오는 어느 저 일이오육. 아, 그래. 방방주일. 일이오육. 대가리 박아라. 이사사삼으로 해보죠. 이사사삼. 어? 야, 어, 야, 이사사삼. 어떻게 알았어? 야, 돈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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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지?
대단하군요. 이사사삼 찍기 성공. 찍, 찍었다고. 대단하군요. 비가 오는 어느 찍, 찍신의 영혼이요. 그렇게 탈출을 하고 이 게임을 엔딩을 보게 되었습니다. 돈을 갖게 되었고 그렇게 전 부자가 되었죠. 그렇게 저는 탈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쪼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리. 이 돈 갖고 가면 끝나는 게임이 아니었던 것이군요. 그랬던 것입니다. 비가 오는 어느 저주받은 산장. 그 저주받은 산장에 돈만 찾으면 끝난 줄 알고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나지 않는 더럽한 공포게임의 영혼이요. 쪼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리. 어! 쪼로로 쪼로로 쪼로 쪼로 쪼. 그렇지. 안 열리던 문을 들어가 봐야죠. 아! 내, 내니! 내, 내니! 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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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Holy Bible 성경이 있군요. 이일삼칠. 이것도 왠지 비번인 것 같습니다. 이일삼칠 주여 Jesus. Jesus. 십자가를 들었습니다. 아, 뭐야 갑자기.
저놈 자식!
할아버지!
할아버지라니 이놈 자식, 난 교황이란다. 너 이놈 자식, 교회 안 나가면 혼난다.
알았어요.
방심은 금물입니다. 교회에 나가지 않자. 야, 이일삼칠이 바닥에 새겨져 있군요. 이일삼칠이 왜 여기 새겨져 있는지 알고 계신 분 계시나요? 방심은 금물. 이일삼칠이 왜 바닥에 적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뒤에 뭐가 있... 아, 뭐야 저거! 누구세요? 누, 누구세요? 어, 슈발꿈이었군. 비가 오는 어느 저주받은 산장에 이일삼칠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니! 깜놀이기. 깜짝을 놀 잠겨있군요. 방심하는 순간 깜짝 놀랄 수 있습니다. 방심은 금물이에요. 이일사, 나 십자가를 꽂았더니 어떻게 됐나요? 안에서 무언가 열리며 열쇠를 또 얻게 되었습니다.
이 열쇠로 아까 그곳을 열어야 되는군요. 쪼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리 쪼루루루리. 계세요. 지하실로 내려가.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존나 무섭네요. 쪼루루루리 쪼루 쪼루쪼루 쪼루루루리. 지하실로 내려가. 지하실에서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아, 쪽지를 발견. 얘기를 할 새끼야, 쪽지가 아니잖아. 바닥에 이상한 천이 깔려져 있고. 이건 뭘까요? 알에스? 알에스는 고전 bj 알에스? 알에스? 자, 이쪽으로 가면 뭐가 있을까요? 방심은 금물. 계세요? 안 계세요? 안 열리는군요. 반대편을 삼 초간 바라보지 마십시오. 아무 일도 안 일어나기 때문이죠. 개낚시. 자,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십시오. 바닥에 있는 무언가, 자, 이런 것은 무엇일까요? 그렇다면 이런 것은 무엇일까요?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이었던 것이지요. 아, <laughs> 이건 뭔가요? 저것은 등심 스테이크? 여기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등심 스테이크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 나니! 나니! 설마 이곳에선 살인이 일어났던 것인가요? 여기 열쇠가 있어 이것을 열 수 있을 것 같군요. 나니! 여기서 도대체 무슨 개지랄을 한 것일까요? 경찰에 신고를 해야겠습니다. 이곳에선 아쿠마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라디오가 켜져 있고 주인을 잃은 라디오는 계속 라디오 음성을 드러내는데 냉장고를 열지 마세요. 나니! 고기들이 많이 있군요. 저녁에 먹을 스테이크 조각들이 아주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방심한 건물. 쪼루루루루루루루루루리. 아, 이런, 그렇군요.
지하실에서는 일단은 별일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겠죠. 열쇠를 찾아와야지만 되는 거지. I should 이것을 떠나야겠어. 난 여길 나가야겠어. 난 안 돼, 안 되잖아. 자, 이것은 뭘까요? 이걸 돌려갖고 뭔가를 하면은 무언가가 만들어지는 그런 것인가 보군요. 이것은 설마 가둬두는 감옥이었던 것일까요? 방심한 건물. 쪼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리 계세요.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Wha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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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s going on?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쇠철사를 자를 것을 찾아야 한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아까 거기 있었던 것을 중에서 공구를 활용하여 쇠철사를 잘라보도록 하죠. 쇠톱이나 이런 거죠. 쇠톱. 쇠톱 지게미. 쇠톱을 쇠톱 지게미. 쇠톱 쇠톱 지게미. 자, 바로 이것입니다. 쇠톱 여기 있잖아요. 여기. 가위, 쇠톱, 망치. 아무것도 클릭이 되질 않는군요. 망치와 쇠톱. 저걸 어떻게, 어떻게 들지요? 아무것도 없었어. 아무것도 만질 수 없었습니다. 자, 이 통 안에는 뭐가 들어있긴 한데 만질 수가 없군요. 결론은 여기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던 것이지요. 아! 이것은 아닌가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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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었던 것이지요. 공구함에 있는 것도 사용이 안 되고 아무것도 사용할 수 없었던 그 현실. 일단 이곳을 탈출하기로 마음먹었으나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What's going on?
뭔가를 자르고 나가야 할 것 같군요. 냉장고에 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냉장고를 다시 찾아봐야 되는 제이슨. 냉장고를 다시 알아봅시다. 열리는 것을 활용해야지 되기 때문이죠. 냉장고 안에는 고기가 들어있고 족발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편육도 들어있고 여러 가지가 들어있으나 무기가 될 만한 것이라든지 자를 만한 것은 없군요. 알 수 없습니다. 이곳 안에도 뭔가 가져갈 수 있는 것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쩌란 얘기일까요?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리.
자, 어디, 어디서 무언가를 할 수 있을까요? 망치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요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면, 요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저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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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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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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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요거, 저거. 아, 커트. 체인을 자를 뭔가가 나는 필요해. 설마 요, 요 낫, 낫으로, 사정 낫으로 안 되는군요. 산소 용접기로 어떻게 안 되는군요. 절단기를 찾아야 되는데 절단기가 보이질 않습니다. 안 열려요. 열리지 않아. 어떻게 깨라는 것일까요? 저걸 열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인가요? 아, 아니, 문이 왜 열려있지? 뚜루루루루루루루 문이 열려있네. 아까는 문이 안 열렸는데 문이 열려있네. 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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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아까는 분명 문이 닫혀 있었는데 문이 열려있군요. 이곳에서 탈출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 이것이군요. 드디어 아하하하!
까꿍 쉐로호니.
나니? 안 돼! 잡히고 만 것인가?
<laughs>
아, 안 돼! 주여, 지자스.
어서 오세요. 음, 지발로 찾아오셨네요.
누구십니까, 당신은?
저는 어, 비뇨기과 의사입니다. 당신의 포경수술을 지금부터 진, 집, 어, 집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포경수술이라니, 내 나이가 몇인데. 그리고 난 이미 했어. The last job.
쉐로호니.
하지마!